그러면 지금부터 제1회 GKL 영상·사진 공모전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1회 GKL 영상·사진 공모전은 대한민국 관광산업에 기여하는 관광공기업 GKL을 국민에게 널리 알리는 한편 국민 참여형 이벤트를 통해 국민과 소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그랜드 코리아 레저를 이번 기회에서 아시게 됐으니까 좀 관심을 갖고 얘네들이 잘하고 있나도 봐주시고 잘하면 잘한다고 격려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좀 못하면 지적을 하지 말고 더 잘해라 이렇게 해주시고 또 주위 분들한테 그랜드 코리아 레저라는 데가 있는데 괜찮은 회사가 될 것 같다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공모전에 응모해 주셔서 감사하고 시상, 수상하게 돼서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터넷을 보고 검색해서 참여하게 됐고 처음으로 만들어 봤는데 수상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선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상 홍보하면서 주변 지인이나 친구들에게 GKL이나 세븐럭 카지노에 대해서 조금 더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GKL이 앞으로 관광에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조금이나마 영상으로 도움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진 관련 공모전을 찾아보다가 GKL에서 공모전을 주최한다고 하셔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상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한 건 아니고 저희 아버지가 하셨는데 아버지 포함 수상자분들 다 너무 축하드리고 그랜드 레저 코리아도 더 흥했으면 좋겠습니다.